끝나서면 할 거 아니에요.
사면권은 재판이 끝나야 되기 때문에
1년 재판에 1년 걸리잖아, 3심까지.
당장 석방시키려면 이제 쿠데타를 하는 수밖에 없죠.
구속 상태니까. 네.
네.
친위 쿠데타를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사법행정을 마비시키면 석방시킬 수 있죠.
예, 예.
예.
그거는 가을에 해야겠네요.
자, 네.
천고마비의 계절에. 사법행정도 마비시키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지금 저희가 일부에서는 아무런 게 없었습니다만 노트북을 하나 주셨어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전혀 우리가 소통을 하지 못했잖아요.
네, 그렇죠.
게시판에. 자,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자,
무슨 욕을 먼저 해줄까요? <laughs>
예.
저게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유튜브 와가지고 댓글란에 서로 싸우지 마세요. 예, 아무 일생에 도움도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서로 욕하고 싸웁니까?
그러게요.
트윗은 왜 하세요? <laughs> 뭐 같은 거지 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laughs> 집에 가서 혼자 몰래 막 욕하고 막 그래요, 저도.
<laughs>
왜냐하면 유튜브에 와서 이 선거방송 시청하면서 이야기 나눌 정도면은 자기 신념들이 확고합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화가 나 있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 말고는 욕을 한다는 것이 별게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설득할 수 없다는 그런 건 있습니다.
설득이 목적이 아니고 그냥 욕하는 것 자체를 위해서 하시는 분도 전 몇 명 압니다.
네. 아,
그저 욕이 하고 싶어서 정치적인 주제를 갖고 오는.
예, 그래서 요새 그분들이 서로 싸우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예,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막 그럽니다.
예, 좀 싸우더라고요.
예.
네.
친했는데.
네, 싸우는 게 꿀잼이라고 지금 한 분께서 92MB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반가워요, 환타 니라고 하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환타님의 오타가 아니라 환타 니 잘해라 뭐 이런 뜻이죠.
그렇죠. 예.
예.
자, 사랑해요 세 분 대림사님께서도 오셨습니다. 네, 김미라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셨고요. 조혜진님 썩개력 플러스 3이 되었습니다. 나 환타 좋아요라고 대림사님께서 오셨습니다.
아, 예.
네. 너무 노무현스러워도 안 됨이라고 지지킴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아마 이것은 참여정부 시즌2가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나쁜 의미로 그런 우려를 지금 표명해 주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홍릉각에도 갔다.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예. 제가 추천하는 중국집 중에 한 곳입니다.
예, 유명한 중국집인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여기서 가깝습니까?
아, 가보셨어요?
예.
네.
여기서 가까워요?
청량리예요.
아, 좀 멀구나. 예.
청량리인데 거의 이제 우리나라에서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짜장과 짬뽕을 드실 수 있는.
참, 그건 그렇고 우리 12시부터 2시 방송 끝나고 나면 우리 뭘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뭐 먹으러 갈까요?
이렇게 뭔가를 먹으려면은 그냥 먹는 것만 결정하는 게 아니라 누가 살 것인가를 결정됩니다.
네. 예. 아, 제가 살게요.
아니죠. 그걸 그렇게 정하면 비민주적이고, 예, 내기를 통해서 결정이 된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내기할 수 있는 게 그거네요.
담아내기로 할까요?
그러면은 아까 우리 얘기했던 거 그 얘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떤 걸로 내기할까요?
심상정과 유승민 후보 중에 누가 꼴찌를 할 것인가?
아니, 누가 꼴찌를 할 것인가라고 얘기하면 좀 너무 비참하고
아, 누가 이길까?
예.
누가 이길까?
누가 많이 나올까를 얘기해야죠.
누가 더 많이 나올까? 근데 그러면은 그 결과를 보려면 새벽 2시인데 새벽 2시까지 여기 있어야 되나요?
그게 같은 아니죠. 그냥 이렇게 해서 먼저 때려 먹고
먼저 먹은 다음에
네.
먼저 먹은 다음에 결과 보고 갚으면 되니까.
쏙이. 아, 갚으면.
예.
아.
일단 10,000원씩 내서 집행을 한 다음에
예, 예.
그쵸, 그쵸.
나중에 몰아주기로.
예. 후불제로 하면, 네.
저는 저 누구 한 명 만나기로 했는데 데리고 가도 돼요, 그러면은?
네.
사주실 거예요?
아, 뭐, 예.
안 그러면 나 가야 돼, 글로.
총액 내기 하면 되니까, 총액 내기.
아, 네, 뭐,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지적, 내기를 해야 된다.
예.
담아내기에는
묻힌 거죠. 그냥 묻힌, 포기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안 되는 썩개를 계속 유지하지 마시고.
이게 확실히 팟캐스트긴 해.
예.
담아내기 이름 잘리더라고, 옛날에.
예.
예.
사실은 지금.